안녕하세요. 뭐 부동산 세금 알려주는 남자 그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주택임대사업자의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아마 사업장 현황 신고할 때 보면은 간주임대료를 이렇게 넣는 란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이 주택자는 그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 삼 주택자 이상 보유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간주임대료는 어, 삼 주택 이상 소유자한테 일단 부과가 되는 거고요. 음, 예를 들어서 그 주택임대사업 등록주택이 하나만 있더라도 내가 주택이 세 개다. 그러면 이분들은 다 그 보증금도 간주임대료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참고로 이거는 그러니까 삼 주택 이상을 판단할 때는 각각 개인의 주택이 아닌 그 부부주택이 있으면 부부주택은 합산하게 됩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예, 일단 그 간주임대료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일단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월세소득은 당연히 이제 신고를 하는데, 이주택자 같은 경우는 보증금에 대해서는 임대료를 그 따로 그 책정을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일단 어, 말씀드렸듯이 삼 주택자 이상자는 이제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이제 말 그대로 월 받는 임대료는 아니지만은 임대 수입이 있다고 간주해서 그거를 일정 부분 임대료로 계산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아, 이럴 때 어떻게 이거를 계산을 해주냐 이러면은 현재 모든 그 주택임대사업 등록주택의 그 보증금 있죠? 그 보증금을 일단 모두 합산합니다. 거기서 삼억 원을 이제 제외를 해, 하고요. 그 제외금 금액에서 또 육십 퍼센트 상당을 곱해주고 그 나온 금액에서 그 이자 상당액을 이제 곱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은행에 넣어놔도 이 정도를 이제 이자로 받는다, 요렇게 이제 본다는 거죠. 자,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연 이 점 일 점 육 퍼센트를 적용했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는 일 점 팔 퍼센트를 제가 적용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는 계산할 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그 삼 주택 이상이라도 그 주택임대사업 등록 주택이 과세 대상에서 임대료, 임대보증금에서 합산해서 이렇게 제외되는 주택이 있습니다. 그거는 월, 원래는 이제 이게 한시적으로 이제 해주겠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이천십팔 년도까지, 이천십팔 년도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즉, 즉 올해, 올해 이천십팔 년도분, 그러니까 올해 할 때는 요 내용이 적용이 됩니다. 어, 전용 육십 제곱미터는, 음, 평으로 하면은 한 열여덟 평 됩니다. 그리고 전용 육십 제곱미터하고, 그러니까 기준시가, 보통 공시지가라고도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삼억 이하 같은 경우는 임대보증금에서 빼주겠다. 어떻게 보면 어, 준주택, 오피스텔 같은 경우가 이런 어, 이 정도에 이제 걸릴 것들이 좀 꽤 있을 것 같고요. 참고로 원래는 이게 이천십팔 년도까지 한시적으로 적용한다고 했다가 이번에 좀 내용이 좀 개정된 내용을 보면은 아예 없애는 게 아니고 이제는 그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 한 열, 음, 열두 평 정도 되고요. 기준시가 이억 주택에 한해서 임대보증금 그 합산해서 이제 빼주겠다는 내용이고요. 요거는 내년도 이천십 년도 이제 신고할 때 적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주임대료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사주택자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 하나, 일 주택은 하나 이제 가족들이 거주하는 거주주택이 있다고 가정하고요. 또 하나 주택은 아, 임대료 없이, 그러니까 전세 팔억짜리 전세주택이 있다고 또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택은 어, 보증금 이억에 월세 이백 받는 일단 주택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또 한 주택은 음, 이것도 월세 없이 어, 전세, 그러니까 삼억인 주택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참고로 요 세 주택이 모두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다는 가정을 하고요. 어, 이럴 때 참고로 이제 요 전세 삼억짜리 주택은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기준시가 삼억 이하에 이제 걸린다는 가정을 좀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요 주택은 간지, 간주임대료 계산할 때 그 대상에서 이제 제외가 되겠죠. 그러니까 보증금 합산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식을 보면은, 자, 이렇게 돈을 버는 이렇게 주택들에서, 자, 이제 여기 임대보증금 요 놈 이제 팔억 있죠? 팔억하고 요 놈 이억을 합해줍니다. 왜냐면 요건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얘의 보증금 합산이 안 되고요. 그러면 십이억이, 십억이 나오게 되겠죠. 이 십억을 또 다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삼억을 빼줍니다. 그 삼억을 여기 빼주게 되면은 이제 칠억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다가 그 이자 상당에, 아, 육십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면은, 어, 칠억에 육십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면은 한 사억 이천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요 금액에서 이자 상당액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이천십팔 년도 기준입니다. 이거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면은 여기다 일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하면은 한 칠백오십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요거를 어쨌든 은행에 넣어놨어도 이 정도는 이자로 나왔을 거다. 이렇게 이제 가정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월세 소득과 이제 합산을 한다는 거죠. 자, 이럴 이제 사업자 현황 신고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이제 그 소득을 그 현황 신고에 거기 내, 내용에 이렇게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예, 이상으로 간주임대료 내용과 어떻게 계산하는지 간단히 살펴봤고요. 자, 이제 알쏭달쏭 십 분 세금 문제 하나 좀 들어갑니다. 일단 어, 간주임대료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일단 남편이 주택이 하나 있고 부인도 주택이 하나 있고 자녀도 주택이 하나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모두 일 주택이 있고 모두 함께 살고 있어요. 같은 주민등록상에. 자, 이때 조건은 모두, 그러니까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편 명의 주택에 함께 거주 중입니다. 그리고 자녀도 거주 중이지 않은 자녀는 주택임대사업 등록 없이 일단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조건이고요. 자, 이때 부인주택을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 부인주택은 전세를 오억을 이제 받게 됐고요. 전세금 오억을 받게 됐고, 여기 이제 월세 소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녀는, 함께 사는 자녀는 그러니까 어, 주택이 있는데 이걸 전세를 일단 삼억 정도의 등록 없이 일단 주고 있다는 거죠. 자, 문제입니다. 이때 과연 이 부인의 간주임대료는 어떻게 계산이 될까요? 야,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그 다음에 음, 한번 그 내용은 아 이걸 뭐 댓글에다가 뭐 답을 뭐 알려주셔도 되고요. 한번 맞춰보셔도 되고, 그러면 제가 별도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수고하셨고요. 예, 좀 약간의 좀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은 구독이나 예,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예, 제가 계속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올려드리는데, 세금 내용을 올려드리는데 좀 도움이 될, 될 것 같습니다.